휘파람꿈 해몽 9가지입니다. 휘파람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외로운 느낌인데요. 꿈에서의 의미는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1. 휘파람을 부는 꿈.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거나 누군가의 관심을 끌고 싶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연애운이나 사회적 인정 욕구와 관련이 깊습니다. 2. 즐겁게 휘파람 부는 꿈. 현재 마음이 가볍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의 긍정적 꿈입니다. 3. 슬프게 휘파람 부는 꿈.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내면의 외로움이나 감정 억압이 자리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감정에 귀 기울여야 할 시기입니다. 4. 낯선 사람이 휘파람 부는 꿈. 주변에서 당신에게 관심을 갖거나 반대로 누군가 당신을 조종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경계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5. 휘파람 소리가 멀리서 들리는 꿈. 곧 중요한 소식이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기다리던 연락, 제안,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예지적인 신호입니다. 6. 휘파람 소리가 불쾌하거나 음산한 꿈. 불길한 예감, 감정적 불안 또는 누군가에 대한 의심이 반영된 꿈입니다. 직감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7. 혼자 휘파람 부는 꿈. 자기 위로의 형태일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있다면 타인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운을 트는 열쇠가 됩니다. 8. 여럿이 함께 휘파람 부는 꿈. 팀워크와 협력이 잘 맞아떨어지는 시기입니다. 사회적 관계나 공동작업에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9. 휘파람이 안 나오는 꿈. 자신의 감정이나 의견이 표현되지 않거나 무시당하는 상황을 상징합니다. 의사소통에 답답함을 느끼고 있다면 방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그대에게 복을 불러드립니다.